밀덕들은 다 모여라! 아시아 최대 최고의 방위산업전 DX Korea 이공이이를 다녀왔습니다. 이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이 전시는 오십 개국 삼백오십 개사 천삼백오십 부스가 마련돼 역대 최대의 규모로 열렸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첨단과학 기술 기반으로 모든 플랫폼이 자동화, 원격화, 지능화되어 미래의 불특정 위협에 더 빠르고 치명적으로 대응 가능한 스마트 부대를 선보였는데요. 장병 전투력 유지를 위한 최상의 환경이 조성된 부대라고 합니다. 잠시 스마트 부대 시연을 보시겠습니다.
작전 실시! 아미 적 위치와 규모는
현 작전 지역 정보 식별 불가. 적 표적 및 위치 정보 획득 필요.
알파팀 드론 정찰, 브라보팀 지상 정찰 수행 실시! 수신 확인! 알파팀 드론 정찰 수행! 정찰 드론 테이크! 수신 확인. 수동 조용 전환! 수신 확인!
육군은 스마트 부대를 이천이십사 년까지 보병사단, 여단과 군수보급부대를 대상으로 시범 구축 후 아이에스피와 사업 타당성 조사를 실시한 뒤 이천이십오 년 이후 아미 타이거 부대를 포함해 확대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KIA는 군용 차량의 미래와 비전을 엿볼 수 있는 수소 차량존을 구성해 수소 연료전지 에이티비 콘셉트카, 수소 연료전지 발전기 탑재 콘셉트카 등 소형부터 중대형에 이르는 다양한 수소 기반 콘셉트카를 공개했습니다. 관계자는 수소연료전지 에이티비 콘셉트카는 지난 에덱스 이공이일에서 공개한 엔진 구동 에이티비 콘셉트카를 수소 동력을 활용해 한 단계 업그레이드한 차량으로 향후 우리 군의 신속한 기동작전 투입은 물론 저소음 친환경 등 미래전장 환경에서 주도권을 확보할 수 있도록 개발해 나갈 계획이다라고 전했습니다. 관계자는 헬기에 본 차량 두 대를 탑승하여 북한으로 이동해 강습작전을 하는 용도로 사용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빠르게 타고 내릴 수 있도록 문이 없다는 설명을 들을 수 있었는데요. 또한 차량과 더불어 차에 맞는 수소 충전 차량을 같이 개발할 계획이라는 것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북한에서 수소 충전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최소 네 배 정도 충전할 수 있는 수소 충전 차량이 따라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화 디펜스에서는 다목적 무인 차량 에디온 스매트를 전시하기도 하였습니다. 우리나라는 험한 지형이 많아 무인 자율주행 개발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은데 현재 국방과학연구에서도 인공지능 기반 자율주행, 열악한 환경에서의 자율주행을 위한 데이터 확보 등 노력을 쏟고 있는 분야이기도 합니다.
한화 디펜스에서도 무인화 체계를 개발하는 중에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이 다목적 무인 차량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색 정찰과 더불어 물자 운반 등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처럼 무인 관련 장비들을 개발하는 업체를 많이 접해볼 수 있었는데요. 이렇게 무인 관련 업체가 많은가 동시에 드론의 활용성에 관심을 가지는 기업이 많아지고 있음을 방위산업전에서 느낄 수 있었습니다. LIG 넥스원에서는 수송용 드론 케이씨디 사십을 전시하였고 더불어 다목적 무인 헬기, 드론 탑재 공대지, 유도탄과 함께 유도탄 발사용 드론까지도 다양한 방산 드론을 볼 수 있었습니다. KAI는 특수작전에 활용될 소형 다목적 헬기와 노후된 수송기를 대체할 국산 다목적 수송기를 그리고 함재기인 케이에프 이십일 엔을 공개했습니다. 회전 입기로는 이천이십삼 년 전력화 예정인 소형 무장 헬기 실물기를 전시하고 유무인 복합체계 운영안에 대해 소개했습니다. 특히 엘에이에이치를 기반으로 개조된 소형 다목적 헬기도 공개했습니다. KAI 강구영 사장은 자주국방에 기여하기 위해서는 소프트웨어 기반의 고부가 가치 기업으로 거듭나야 한다라고 말하며 올해 디엑스코리아는 KAI의 신성장 동력을 보여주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KAI의 PT 영상 시연입니다.
가볍지만 치명적이고 빠르지만 정확한 대한민국의 최신의 회전 입기, 바로 소형 무장헬기 엘에이치입니다. 엘에이치는 이십 밀리미터 탄약관과 공대지 미사일 이 점 칠오 인치 로켓으로 무장되어 적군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타격 섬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엘에이치는 향후 승객석과 지휘 콘솔을 장착한 소형 다목적 헬기, 외부 시트와 fast rope가 장착된 특수작전 공격 헬기로 진화할 예정입니다. 엘유에이치는 공중항공 통제 기능을 탑재하여 지휘관의 신속하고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하며 필요시 인원 수송과 외부 무장을 활용한 화력 지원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엘유에이치는 이륙 전 작전에 따라 무장 시스템을 유무인 복합체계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비약적으로 확장된 작전 지역을 선제 정찰하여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심과 같은 복잡한 작전 환경에서 은험폐한 돌발 요소에 즉각적으로 대처하여 항공기의 생존성을 극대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엘유에이치의 작전 통제에 따라 진행하는 특수작전에 병력을 신속하지만 안전하게 투입할 솔루션으로 KAI는 특수작전 공격헬기 에스에이에이치를 제안합니다.
현대위아는 컨테이너 기반 드론 대응 시스템을 전시했습니다.
이 드론 기반 대응 체계는 레이더, 음향 센서, 에러 센서, 알씨더블유에스 통제 유닛으로 구성했으며 요격용 화기는 케이 포 유탄 발사기를 사용하고 공중 폭발탄을 사용하여 적은 수의 탄약으로 적 군집 드론 등에 대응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시연에서는 십 킬로미터 이상의 범위 내에 여러 알씨더블유에스나 각종 기존 방공 자산과 연계하여 구역을 방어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디엑스 코리아 이공이이는 디지털 강군 스마트 군수 구현의 네 가지 핵심 테마인 장병 삶의 질 개선, 첨단 군수기술, 전투훈련 체계, 스마트 군사시설 산업의 신시장 창출과 확산에 이바지하고 국내 기업들의 글로벌 진출 역량을 강화할 수 있는 비즈니스 플랫폼을 모토로 전시회를 열었으며, 정부는 스마트 군수 혁신을 국방개혁 이 점 영과 연계하여 사 차 산업의 첨단 기술을 활용 디지털 강군, 스마트 군으로 우리 군의 국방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핵심 전략으로 추진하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은 날 열린 의장 시범을 보시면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